다음은 우리 고려대학교 정진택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먼저 이런 뭐 제 생각을 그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에, 저는 뭐 우리나라가 또는 대학이 뭐 위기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미래의 인재를 키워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고등교육기관으로서 어, 모든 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신다고 생각하고요. 에, 그런 면에서 저는 어, 다양성이라는 것을 우리 대학이 또는 고등교육기관이 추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정말 아무것도 없던 그러한 후진국에서 지금의 이 모습을 갖추기까지는 어, 한번 잘 살아보자는 통일된 꿈과 통일된 생각, 어, 통일된 행동으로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는 일부의 의미 있는 의견이나 생각들도 때로는 어, 무시될 수도 있었지만 어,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는 우리가 중진국을 넘어서 선진국으로 가려면 어, 오히려 소수의 의견 또는 약자의 의견 또는 그런 것을, 즉 다양성을 우리의 경쟁력으로 삼아서 또 다른 도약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혁신을 많이 얘기하는데 사실 총장님들 전부 다 쉽지 않다는 걸 느끼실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작년 삼월에 취임을 해서 일 년 지났기 때문에 아직 초보 운전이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임기의 이십오 퍼센트가 지나갔다 그러니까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정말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구나 느끼고 수 있고, 제가 초보 운전이라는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누구도 변화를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데, 그러다 보니까 익숙한 환경 속에 있으면, 익숙한 관행 속에 있으면 현상 유지가 아니고 도태된다는 것, 퇴보된다는 것을 다 느끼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기라 하는데, 어, 너무 창의적, 없던 것이 아니고 기존에 있는 것들을 모아본다면, 융합한다면 새로운, 어, 어떤 경쟁력이 생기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다양성을 말씀드립니다. 어, 지금까지는, 어, 정부의 평가나 또는 정책적인 지원 정책 등이 이 일괄된 기준에 의해서 그렇게 이루어져 왔었기 때문에, 물론 전체적인 질적 성장을 이루어, 이뤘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겠지만 결국은 대학 간이 동질화되는, 어, 그렇게 돼서 모든 대학들이, 어, 형편은 다르고 상황은 다른데도 똑같은 꿈을, 목표를 이루려고 노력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수도권 대학과 지역 대학이 또, 어, 대형 규모의 대학과 소형 규모의 대학이 다를 텐데, 에, 너무나 기준이 똑같았기 때문에 그러한 목적을 이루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마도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다양성위원회라고 하는 기구를 설립한 게 서울대학교가 처음이고요. 저희가 아마 사립대학으로서는 두 번째로 처음으로 작년 이월에 설립을 해서 물론 이 소수자인 여성 교수님들의 강력한 요구에서 설립이 되긴 했습니다만 이미 대학 캠퍼스에는 다양한 나라에서 학생들이 오고 있고 또 교수님들도 외국인 교수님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을 또는 뭐 소수자를 또는 장애인을 포함해서 그러한 것을 잘 살펴봄으로써 과연 우리 대학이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를 좀 되돌아보고 그것을 메꿔가는 데 또 경쟁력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 우리 기존의 커리큘럼은 바꾸는 것은 총, 어, 총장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학과의 교수님들이 주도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학과에 맡기고, 제 입장에서는 학생들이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이 교과 과정을 통해서도 많은 것을 습득하지만 비교과 활동을 통해서도 더 많은 어, 어떤 어, 필요한 덕목을 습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본부 차원에서는 비교과 활동에 대한 어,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많이 애를 쓰는데, 예를 들면은 뭐 대부분의 학생들이 동아리 활동을 하도록 하고 사 년 동안 학부생의 경우에 있는 동안에 봉사활동에 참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해외를 가능하면 뭐 단기간이라도 갔다 오는 그런 경험을 교환학생이나 인턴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리고 요즘 유명하는, 유행하는 뭐 창업 활동을 해봄으로써 이 생각, 체험을 통해서 생각하고 생각을 통해서 앞으로의 미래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대학이 나아갈 길이라는 게 오늘 좌담의 주제인데, 결국 이것은 나라가 나아갈, 우리는 나라가 나아갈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미래를 책임질 대학으로서는 너무 똑같은 획일적인 기준이 아니고 각 대학이 처해진 여건 속에서 차별화되고 어, 좀 차별화된 미래에 대한 목표와 행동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래서 대학도, 어, 정부도 그러한 다, 다양한 활동과 다양한 목표를 지향하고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담입니다만 벌써 이 년 전에 평창올림픽 때 구호가 하나된 열정, 하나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하나된 열정은 가능하지만 하나된 대한민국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현재 사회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대교협도 또 사립대학 총협의회도 사실 많은 우리 총장님들이 오셔서 한번 힘을 모으자, 의견을 취합하자 그러는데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통일된 어떤 결론이, 의견이 취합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아까 우리 총장님 말씀처럼 공유할 것은 공유하지만 또 차별화된 그러한 발전 계획을 통해서 행동에 옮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어, 뭐 대학 평가다 아니면 더 사업 수주 뭐 이런 것 등에 따라서 아마 대학들이 너무 획일화되고 아마 저 그 다양성에 대한 것이 간과되는 것이 아닌가를 경계하는 우리 고려대학 그 정진택 총장님께서 어, 다양성의 중요성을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